엄마리랑 아들 따라 잘 되거라.
헤이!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먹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 확 땡기네.
자 이렇게.
아사달. 아다, 아, 뭐, 그때 스물 몇 곡 했나?
아사달! 무슨 소리예요? 하루에 40곡씩 시켰잖아요. 새벽 5시에.
아니, 나도 시키는 대로 할 때야. 아니.
내가 언젠가 이렇게 혼날 줄 알았어.
왜냐면
빨리 사죄해요. 무릎 꿇어, 무릎 꿇어. <laughs>
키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붐이에요. 오늘 유튜브는요, 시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정말 아끼고 좋아하는 최고의 아티스트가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바로 이분입니다. 송가인.
안녕하세요.
야, 너무 오랜만이에요, 가인 씨.
이게 얼마만입니까? 네.
야, 가인이 오는 날에 뒤에 지금 폭우가 이게 특효예요, 특수효과?
<laughs>
시장 가면서 한번 즐겨보죠. 오랜만에 가인 씨랑 한번 즐거운 데이트.
네. 네.
평소에 시장 좋아해요, 가인 씨는?
저는 시장을 좋아해서 옛날에 자취할 때는 일부러 시장 근처에 집을 얻기도 했었어요.
네. 아, 진짜.
자취방을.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엄마리랑.
엄마리랑 좋아하시는구나.
너무 좋지. 야, 시작부터 엄마리랑 요청이 들어왔는데 어떻게.
<laughs> 엄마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헤이! 헤이! 헤이!
아들 따라 잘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아우, 야, 다 부르네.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가인 씨 평소에 어떻게 생각했어요?
아이 뭐 그냥 예쁘고
예쁘고
더.
대표하는 그런 우리나라
트롯을 대표하는 우리나라 가수. 야, 엄마리랑 유독 좋아했나 봐요, 엄마리랑.
이야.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파세요. 뭐 필요한 거 없어요? 아니, 오늘 오빠로서 사주려고 현금 많이 뽑았어.
네. 아, 진짜요? 오!
오늘 사주려고 현금 많이 뽑았어.
그러면 가다가 저 과일 좋아하고 채소, 야채 이런 거.
봐봐. 돈 많이 갖고 왔어.
오, 엽전이 근데 돼요, 여기서?
엽전이 여기 통인시장은 이 엽전으로 또 소통이 됩니다.
그럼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나 누가 마사지 해줘가지고, 너무 시원하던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 여기 이제.
안녕하세요.
가인이여라.
우리 엄마 잘 되라고 잘 자식 잘 되라고 엄마 아리랑.
아, 아리랑.
야, 엄마들은 이 노래는 다 알고 있는 거야.
우와.
아이고,
너무
어이
아이고.
감동이다.
얼마나 신물 더 이쁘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 어머니?
얼마나 멋있다 이쁘다. 가인이야 붐 기다렸지.
아이고, 근데 야, 반찬이랑 뭐 지금 여기 우엉 이제 김밥 준비하고.
기다렸지. 예. 그래.
아직 김밥 안 나왔죠?
아이고 싸달라고 싸주지.
야, 김밥 좀 싸가자, 김밥.
푹 쉬면 다행이다. 얼마나
우리 김밥 좀 주세요, 김밥.
김밥? 오케이, 오케이.
빨리 말아줘요.
엽전 하는가
아, 엽전하는 날 아니래 오늘. 어우, 야, 속도 엄청 넣어주시네.
아이고, 많이 넣어줘야지. 누가 먹는데 가인이가 먹는데 그만하고.
아우, 아이고, 야야.
<laughs>
야야, 썬다, 썰어.
이야, 맛있겠다.
주워 먹어봐.
응.
이때가 제일 맛있어.
아유, 나는 저기 사장님이 입에 넣어줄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와.
기다려. 꽁다리가 최고야.
가인이 먼저.
자,
어.
맛있겠다.
아이고, 자,
야야.
네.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
자, 이렇게 먹는 거야. 자, 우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진짜 맛있어!
열나 맛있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간을 잘하셨다. 와.
간 끝나게 한다.
너무 맛있다.
야, 누나 최고다 진짜.
그건 아니다, 할매다.
내가 볼 땐 누나인데?
자, 아이, 할매야. 자, 하나 더 먹어.
얼마예요?
어?
얼마예요?
이거 7,000냥.
예. 어.
7개, 7개. 자.
얼마입니까? 선정입니다. 네. 아유.
이모 저기서 이따 노래할 거니까 오세요.
예. 이번에 저 고정 출연이야.
네.
고정 출연. 예. 네. 어유, 안녕하세요. 어우, 우리 형님. 어우, 잘생기셨네, 우리 형님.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아이고, 만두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너무 정갈하게 꽉 찼네, 속이.
만두 좋아하는데.
이거 좀 하나, 만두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 섞어 있는 걸로. 얼마예요? 그러면은 두 팩 주세요. 나도 하나 갖고.
오, 오.
네, 네, 그럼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우리 집에서 먹을 거라서
맛있겠다. 저도 이거 둘 다 좋아하거든요.
쪄도 되고,
둘 다 좋아하거든요.
만두국 끓여도 되고, 그렇지.
그러네.
군만두 해도 되고.
오, 군만두에서 먹어도 되구나.
네, 이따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수영 누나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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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를 또, 어머머머.
<laughs>
이거 뭐예요? 튀각. 아.
와.
만두고 하나씩 찍어 먹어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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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머니, 고맙습니다. 아유, 간장 선물 진짜 오랜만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장.
아유.
<laughs> 너무 귀엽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너무 고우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엄청 뭐가 많네요.
야, 너무 맛있어.
오.
아, 이거 와사비예요?
우와. 진짜 맛있다.
와, 뭐 먹어봤어? 뭐 먹었어?
방금 게 같았는데 이거?
뭐 먹었어?
Baby crab 진짜 맛있다. 깜짝 놀랐어. 와, 이거 완전 맥주 안주다.
야, 요거 포장은 좀 해주세요. 가인이가 좋아하는 거니까 요거랑 요거.
와.
이거 맥주 시원하게. 이거는 내가 볼 땐 한 2만 cc 들어가.
이야, 이거 우리 둘째 오빠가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아, 미안해. 둘째 오빠 것까지는 내가 못 사드려.
아니, 그러니까 이거 같이 먹어야죠. 네.
그래, 그래. 다양하네. 얼마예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제가 저 현금 많이 뽑았습니다. 예.
오빠 돈 많이 쓰네 오늘.
아, 오늘 뭐야.
아, 얼마 안 남았어.
가인이 시장 왔는데 내가 써야지.
감사합니다.
어? 현금 많이 뽑았어.
수박. 수박 맛있겠다.
수박이 이제 나오네.
네, 이제 여름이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 맛있겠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 참외, 이게 참외가 귀엽네.
참외 왜 이렇게 조그매 귀여워. 너무 귀여워. 내 사이즈야.
참외가 딱 귀엽네요, 참외가.
딸기도 맛있겠다.
야, 아유. 딸기는 지금 이제 철이 지났는데도 여기 맛있어 보인다.
네.
길다.
아, 그런가? 그럼 이거 한 팩만 주세요.
일단 <clears throat> 자, 그거 한 팩 더.
한 팩. 네. <laughs> 한 팩. 어우, 맛있겠다.
자, 아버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오빠 덕분에 이렇게, 아우, 장을 봐가지고 가네.
아유, 가인이 서울 왔는데 오빠가 서울 오빠가 좀 쏴야지.
아, 너무, 너무 좋다.
들기름 있어 집에? 들기름 참기름 있어.
아, 있어요. 기름 있어요.
기름은 그렇지, 부모님이 해주신.
기름 있어요. 기름 있어요. 아, 식혜도 맛있겠다. 와.
안녕하십니까? 자, 가인아, 저 예약돼 있다. 너 사인 예약돼 있어. 예, 예, 예.
안녕하세요.
한국분 아니세요? 말씀하시죠. 아이고, 내가 예, 예. 아, <laughs> 저희 기다렸어요?
기다렸지.
아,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아, 이뻐. 네, 이뻐요. 이뻐요.
자.
제가 찍어드릴게요. 셀카로 하나, 둘, 셋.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집 여기 저기도 왔어 옛날에.
예.
강호동이.
그래요.
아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요.
오, 식혜 먹고 싶었는데. 아유.
휘발유 아니에요, 휘발유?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시장의 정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장 보러 오셨다가 깜짝 놀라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아니, 나 방금 식혜 먹고 싶었는데 딱 주셨어요.
아, 진짜.
그렇죠, 날씬하죠.
아니, 실제로 보니까 너무 날씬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날씬한데.
와. 나도 날씬하고. 야. 여기가 통인시장이 크진 않아.
네,
근데 알차.
그런 것 같아요.
그치?
지금 절반 정도가 닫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알찼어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아유. 비 오고 이렇게 정자에서 함께 하니까 너무 좋네.
아, 좋습니다.
와.
<laughs>
아, 아마 아실 거예요. 요즘 이렇게 좀 쌀쌀 때 비 올 때는 대세 중에 대세 1등 커피가 바로 이 앞에 있는 제누 단백질 커피. 이거 들어봤어요?
오, 아니요, 못 들어봤어요.
아, 못 들어봤구나. 우리 어머니 아버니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누 단백질 커피. 이 모델 유지태 씨가 광고하는 이 커피인데 요게 말이죠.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gasps> 너무 좋다.
그리고 당이 없어. 설탕 no.
와우.
스테비아. 저도 이거 먹고 있어요.
오,
그리고 저희 장모님도 내가 이거 챙겨드리고 있고.
아, 진짜요?
예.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맛있어요.
오, 네.
맛있습니다. 가인아, 한번 먹어봐. 다르지?
맛있다.
응.
제가 원래 커피를 안 마시거든요.
와.
아메리카노를 원래 못 먹어요. 그 써서.
대세는 이거야.
맛있어요.
그리고 우리 나이 때도 혈당 걱정되시는 분들 많거든. 그런데 이제 이 제누 단백질 커피 믹스는 설탕 빼고 단백질은 더한 커피라 걱정 말고 그냥 드셔도 된다는 점.
너무 좋다.
편하게 라이트하게.
요게 신제품 또 아몬드가 나왔는데
아, 이건 아몬드예요? 더 맛있겠다. 고소하겠다.
맛과 풍미가 더욱더 진해져가지고 맛이 좀 꽉 차 있어요.
아니, 진짜 이거 빨리 터도 먹고 싶다.
아니 우리 아니 얼마 전에 아몬드가 뭘 씹혀요.
아니, 그리고 아몬드가 지금 씹혀요. 아니, 진짜로요.
에이, 무슨 아몬드가 씹혀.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여기 써있다니까?
그거는 오, 진짜네.
먹어봐요. 있잖아요.
야, 대박이네.
맞잖아요.
아몬드가 있네.
그럼 이거 저 다 주면 안 돼요? <laughs>
쇼핑백 이따가 다 챙겨줘. 여러분들 하나 좀 드려요? 잠깐만. 아, 내가 또 준비를 했죠. 커피 나갑니다. 커피. 아, 커피.
와. <laughs>
커피 들어와야지. 커피. 아, 커피 들어와야지. 커피. 자, 우리 가인 씨 사랑하는 분들과 저희가 많이는 준비를 못했습니다. 자, 아, 여러분 송가인을 위하여.
저랑 짠하자 합시다.
아, 맛있게 드십시오. 얼마 전에 또 기쁜 소식이 있어요.
네.
개인 또 채널을 오픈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아, 송가인 채널.
맞아요.
해보니까 어때? 재밌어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요즘에 진짜 브이로그에 좀 꽂혀 있어요.
진짜.
그래서 브이로그 이제 앞으로 뭐 찍을까 막 이 생각하고 있어요.
빠졌어. 차박 한번 가, 차박.
아, 차봐. 재밌어요?
힘들어.
<laughs>
그리고 나는 그거 좋았어요. 가인 씨가 그냥 왜 방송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솔직하게 나오니까 그 매력이 나오니까 좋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 오빠랑 뽕 따라가서 할 때처럼 느낌이 나오니까 반응이 너무 좋고 막 구독자가 하루에 몇백 명씩 계속 느는 거예요.
응. 그래. 그래. 아, 아니 보면서도 나도 재밌더라고.
그리고 쿠팡으로 카메라도 샀잖아요.
아, 찍으려고?
그거 제가 갖고 찍고 싶어가지고.
야, 이거 본격적으로 완전 시작하네.
네, 너무 재밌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또 주목해야 되는 게, 우리 유튜브에서도 주목해야 되는 게 노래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예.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소개 좀.
가인달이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정규 4집으로 나왔는데
가인달. 가인달. 달아달아. 아, 가인달아. 가인달, 가인달.
타이틀곡은 two 타이틀이에요. 첫 번째 이제 선공개됐던 곡은 우리 심수봉 선생님께서 선물해 주신 눈물이 난다라는 곡이 있고,
네. 아이고. 어때요? 잘 맞았어요? 그 작업할 때?
처음에 곡을 받았는데 이 곡 포기할까 싶었어요. 너무 어려워서.
아, 왜냐면 우리 그 심수봉 선배님께서 그냥 곡을 주진 않아요.
네.
진짜 사랑하는 후배들이나 아니면 진짜 내가 아, 진짜.
아니, 후배한테 최초로 주신 곡이에요. 첫 1호.
와, 박수 한번 드리자.
두 번째 이제 타이틀곡은 아사달.
아, 야, 달 시리즈네.
네.
아사달.
<laughs>
확 땡기네. 아사달. 아사, 아다, 아, 뭐, 아, 아다.
아사달! 뭐 아다, 아다. <laughs> 아사달!
<laughs>
네.
해외에서도 반응이 뜨겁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네.
Pretty singing.
예.
Oh, it's pretty. It's nice.
기분 너무 좋겠어, 지금.
해외에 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마이크폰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바로 하는 거예요?
자, 일단 말이죠, 여러분 오늘 너무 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여러분 비도 오고 좋습니다.
오!
아사달 들려드릴게요. 여기에 계신다고 님을 나 만날 수 있다기에 천리먼 길도 님 그리며 나 여기 왔는데 아사달 님을 나 언제쯤 만날까? 비나이다 비나이다 저 연못에 휘영청 달아. 비나이다 비나이다 님이시여 나 보소서.
와. 와.
아사달 님을 나 언제쯤 만날까? 비나이다 비나이다 저 연못에 휘영청 달아. 비나이다 비나이다 님이시여 나 보소서.
야.
님이시여 비추소서 탑 그림자 저 연못에 아사달 님 계신 곳을.
와.
비나이다 비나이다 저 연못에 휘영청 달아.
비나이다 비나이다 디시여 날 보소서 디시여 날 보소서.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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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 야, 내가 녹화하면서도 이 노래를 들었는데 노래가 되게 한국적인데 되게 고급스러워요.
아우.
녹음할 때 딱 이렇게 좋은 노래 들으면 어때 기분이?
그냥 바로 소름이 딱 돋더라고요. 네.
그 필이 딱 오는구나.
네, 딱 와요. 그래서 좀 듣다가 그냥 1절 거의 끝나갈 때쯤 아, 이 노래다. 네.
아.
바로 픽했죠.
어머나, 어머나, 예, 예, 예.
나 이제 왔는데 한 자루 한 자루 이따가 더 할 거예요.
아유, 이따 더 하고 조금만 있어주시면.
아,
사실 저랑 가인 씨랑 인연은 굉장히 오래됐죠. 한 7년 전이었나, 우리가?
그럼요. 그쵸. 19년도에 바로 오디션 끝나고 이제 뽕 따러 가서 프로그램 했으니까.
와. 그렇지, 그렇지. 가인 씨가 오디션에 맨 처음에 나왔을 때 그 충격은
한 말을
그때는 그러니까 이 정도 상황이었어요. 송가인 씨를 마스터분들이 투표 안 하면 이상할 정도로 올 그냥 모두가 다 잊을 수가 없지, 잊을 수가 없어. 가요계.
홍자를 찍었어요.
네?
그런데 왜 홍자를 찍었냐고.
아, 홍자를 찍었냐고? 아니, 아니, 아니. 홍자 아니라 나는 딴 애야.
아니요, 홍자 1대1 데스매치.
홍자 찍었어?
사죄해요. 빨리 사죄해요. 무릎 꿇어, 무릎 꿇어. <laughs> 내가 언젠가 이렇게 혼날 줄 알았어.
아니, 아니. 왜냐면 저기 밸런스를 좀 맞추기 위해서, 예, 그럴 수밖에 없었는데 저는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군대 오디션.
네. 네네네네.
와, 그때 티어스는
그때 진짜 목이 너무 목소리가 쉬어가지고 그래서 그 녹화 당일에 막 병원 갔다고 난리가 난 거예요. 노래를 할 수 없을 상황이었는데
근데 팀은 순위가 지금 낮은 상태고.
팀은 꼴등이었어요. 5등이었어요.
그래.
자존심이 너무 상하잖아요. 가장 강력한 그 한 방으로 해보자 해가지고 Tears로 선택했는데 근데 무대에서 기적적으로 나온 거예요.
바로 앞에서 봤잖아요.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축구를 5대 0으로 지고 있다가 후반 한 5분 남았을 때 6골을 내리는 거야, 혼자. 그러니까 무대 위에서 뭐가 나오는 게 따로 있어.
와.
아드레날린이 따로 있어.
뭐야, 그분이 오셨나 봐요. 진짜 그때 기적적으로.
오디션 역사상 그런 역전 드라마는 없었다. 아, 뭐 옛날 얘기하니까 쭉쭉 나옵니다.
네. 그니까.
어때요?
맞아요.
그 동기들 중에 가장 그래도 마음 좀 터놓고 그래도 좀 대화하는 친구 누구예요?
아니, 저는 근데 다 두루두루 친해가지고 소유랑도 맨날 연락하고 다경이랑도 연락하고 뭐 숙경 언니랑도 연락하고 또 오랜만에 또 다 같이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제가 눈물이 왈칵 나가지고 눈물이 왈칵 나가지고 막 울었다니까요.
두루두루. 아유, 정이 많아가지고. 김소유 씨.
네, 다 같이.
소유 씨도 이제 후배죠, 학교.
네.
후배인데 오디션 때 선배한테 도전했다가 또 사고 한번 거기 크게 났지. 사고 한번 크게 났지.
아예 같이 잘 됐잖아요. 진정인가요 노래 불러가지고 그때 그 레전드 무대였어요, 완전.
그럼 미스트롯 할 때 본인의 무대 중에 top 3 뭐예요? 레전드 무대. 본인이 뽑은 거.
Top 3 처음에 사실 한많은 대동강 무대.
그렇지. 맨 처음에 나왔을 때 그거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예. 그리고 또 Tears.
Tears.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에 또 단장의 미아리 고개.
아,
예.
요 세 개만 들어도 아, 송가인이 어떤 가수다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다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가인 씨 노래 중에 또 베스트 서울의 달 너무 좋아요.
서울의 달. 서울에 가서.
왜냐면 저도 이제 강원도 시골에서 자라다가 연예인 되려고 이제 한국에, 서울에 왔으니까 그거에 대한 공감대가 되게 커. 그 가사에 대한.
맞아요.
그 얘기 많이 하죠. 가사에 대한
젊은 분들이 저한테 저 서울의 달 노래 좋아해요 그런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위로받거든.
네.
예, 위로받아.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은 우리 두 번째 노래 붉은 목단꽃 이 얘기를 좀 해봐야 돼요. 이거 어떤 노래인지 좀 궁금해. 제목이 항상 노래 제목이 되게 우아해요.
정통 트로트 곡이고 앨범 곡 중에 이 곡을 가장 먼저 녹음했어요.
예. 아, 진짜.
첫 번째로 녹음을 끝낸 곡.
가인 씨가 제일 좋은 게 이거예요. 전통을 놓지 않고 어디 휩쓸리지 않고 본인의 뚝심을 지켜간다는 거에 나는 리스펙하고 박수를 드립니다.
네. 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러면 붉은 목단꽃 한번 그 향기 한번 맡아보실래요? 야!
네. 자, 여러분 다 같이 박수! 붉은 목단꽃. 감사합니다.
야, 박수!
아유,
노래 좋다. 노래 너무 좋다. 아, 목단꽃이에요, 목단꽃.
목 닦고, 목 닦고.
야, 아, 목단꽃, 목단꽃.
네.
목단꽃 노래 너무 좋네. 예. 아, 전통하면 가인이죠, 그쵸?
아. <laughs> 우리 그 목단꽃이 왜 이렇게 팬들이 좋아하는지 알겠네.
네.
본인도 이렇게 전통 트로트 하면 좀 더 흥이 좀 나는 것 같아, 그치?
훨씬 더 이제 더 흥이 나고 노래가 자체가 구성지니까 예, 맛있게 부를 수 있어서 재밌어요.
맛있네. 목단꽃. 노래의 이제 끝판왕까지 가야 이렇게 노래를 다 가지고 노는 것 같아.
<laughs>
솔직히 타고난 거와 연습 몇 대 몇인 것 같아, 본인이.
제가 볼 때는 타고난 게 절반이고 노력하는 게 또 절반인 것 같아요.
아, 딱 반반 밸런스가.
예, 예. 타고났지만 노력하지 않으면 발전이 없거든요. 예.
잠깐만, 우리 또 GD가, 예, 예.
아니, 파마하다가 오셨어 지금.
자,
네.
파마를 다 하고 왔네.
아니, 저거 저 말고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그래, 그래.
예.
지금 뭐 난리가 났어요.
우리 통인시장의 지디님.
파마하다 말. 지금 또 뒤에 전화통화 빨리 오라 그래, 빨리요. 예, 예. 지금 토크. 야. 아니, 행사의 여신하면 또 송가인 씨인데 예전에 촬영을 같이 하고 싶어도 너무 바빠서 힘들었는데 정신없었지요. 하루에 막 행사가 어떻게 된 거야?
아우,
몇 개까지 했었어요?
그때 한 네다섯 개? 뭐 이 정도?
하루에만?
예.
일주일이 아니라 하루에.
예. 하루에 지방 이렇게 막 이렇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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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했었죠.
거의 차에서만 그럼 생활했겠네, 거의.
그쵸. 차에서 생활하고 뭐 지방에서 자고 뭐 생사하고 또 올라가고 집에서 잠을 잔다고 해도 한 2시간? 그리고 어쩔 때는 우리 마지막 뽕 따러 가서 촬영할 때 그때 진도에서 촬영하고 강원도 가서 새벽에, 아니요, 못 자고 그날은 새벽 4시에 도착해서 화장을 지우고 씻고 다시 화장을 하고 5시부터 노래를 하고 새벽 5시에 우리 해 뜰 때 노래했잖아요.
그때 자는 거야. 메이크업만 하고. 아니, 나도 시키는 대로 할 때야. 사연이 오잖아요. 사연이 뻥 들어가서 사연이 오는데 사연만 우리는 최대한 인사를 드리러 가야 되니까 그때 스물 몇 곡 했나?
맞아요. 사연만 이만큼 하죠. 그러니까 무슨 소리예요. 하루에 40곡씩 시켰잖아요.
아, 나는 안 해.
밤 12시까지 노래를 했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 사실 지금 돌아보면 우리 부모 오빠가 대단했던 게 그렇게 힘들었는데도 불구하고 힘들다는 소리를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와, 그래서 저는 그때 돈을 많이 받나 싶었어요.
아니.
네, 이게 출연료가 맞나 싶었어요, 진짜.
왜냐면 그때 가인이가 너무 힘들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내가 그런 생각할 수가 없고 나는 뭔가 우리가 열정이 되게 가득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떻게든 우리가 한번 해보자 이걸.
진짜 둘이 잘 까불었어요, 진짜.
<laughs> 근데 그만큼 진짜 남매처럼 친했어.
아. 그때 연애설 기사가 많이 났었어요.
그때 아마 우리가 그 계단에서 사진 찍은 게 아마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댓글에 또 붐 너는 안 된다 이러면서. <laughs>
우리 장모님도 이거 보세요. 예, 예. <laughs> 가인 씨가 이제는 이런 말씀 드려서 좀 그러죠. 중견 가수입니다.
왜냐면 이제 경력이 지금 어디 눈여겨보고 있는 트로트 후배 있습니까?
아니 요즘에 후배들 또 너무 다 잘해가지고. 근데 이번에 그 미스터 트롯 할 때 제일 애기 있잖아요.
그래도
어린 애기.
지우 귀여워.
시우. 저 집에 청소하고 있다가 그 노래하는데 제가 가만히 서서 넋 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다니까요.
야, 지우 그리고 어렸을 때 나 닮았거든, 지우가.
노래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아, 진짜 나 어렸을 때.
피부가?
아니.
눈썹이?
<laughs>
<laughs>
용빈 씨는 어때요? 용빈 씨. 다음 주에 우리 또 용빈 씨 나오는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저는 예전부터 봤었죠.
아, 용빈이 어렸을 때부터.
네.
어때요? 어때요?
노래를 원래 맛깔나게 잘하는 친구라 언젠가는 빛을 볼 줄 알았어요.
아, 그래. 가인 씨의 그 뭔가 무대를 이렇게 드라마처럼 끌고 가는 또 그 에너지를 또 용빈이 또 갖고 있더라고. 이렇게 우아하더라고.
네. 용빈 씨는 노래도 고급스럽게 잘하지만 얼굴도 일단은 잘생겼어요. 진짜 트로트의 아이돌처럼.
섬세. 맞아. 그리고 이렇게 얘기할 때 자꾸 이렇게 뒤로 넘기더라고.
<laughs> 약간 이렇게 있어요, 고급스러운 게.
약간 이렇게. 아니, 오늘 그 오랜만에 이렇게 같이 시장 걸으니까 좋았는데 어땠어요, 오늘?
일단은 오랜만에 저는 붐오빠를 만나서 이렇게 촬영을 한 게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네. 옛날 생각이 많이 났어가지고.
맞아. 거기에 노래까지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아, 오늘 그 지금 가인 씨를 보기 위해서 둘러쌌거든요. 가인 씨가 또 여러분을 위해서 깜짝 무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 이대로 갈 수는 없지. 이대로 갈 수는 없어. 마지막 메들리를 한번 만나봐야 됩니다. 가인 씨의 메들리 한번.
커피가 맛있네, 이거.
아, 커피 계속 땡겨.
제가 커피를 이렇게 안 마시는데 아몬드가 맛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Hey yo!
신나는 메들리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이쪽으로 앞으로 오세요. 신나게 춤도 추셔도 되니까.
박수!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시장에 나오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야, 화이팅!
통인시장 화이팅!
자, 마지막으로 유튜브음이 요거거든요, 마크가.
네.
유튜브 붐 요거예요.
붐!
가인 씨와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함께 해주실까요? 유튜브 붐!